너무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어, 생일, 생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다리찜 사장님 생일 해주세요. <laughs> 케이크도 맛있는 거 사주세요. 오, 예뻐요. 아, 아, 케이크도 예쁘고 케이크 감사합니다. 저는 생일 그 안 해봤어요. 그러니까 그 생일 해본 적이 없어요. 아, 많이 놀랐어요. 또는 아, 마음이 엄청 좋은 마음이네. 너무 감사해요, 사장님. <laughs> 오, 맛있어요, 그거. 아, 어디 가더라도 아, 생각 아, 이런 나왔어요. <laughs> 맛있는 거 케이크도 있고 생일 <laughs> 해본 적 없고 아, 좋아요, 좋아요. 너무 춥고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~